짜릿함 하나면 충분해.
이번에는 이거 해야지. 진짜 회복맨이 되어봐야겠다. 오랜만에 그 룬을 들어볼까? 그렇지, 그렇지. 아, 아 이거 너무 마음에 안 들어. 아!
아무 생각 없이 보기 좋은.
일단은 상대 누누에 타겟팅이 안 되기 위해서. 어, 어, 나 가고는 있어. 미안하다. 너무 늦게 왔어. 여기까지 나 안 가. 또라이니? 혹시? 아니, 아니, 아니.
도망가지 마! 맞서 싸워!
어, 어, 아우 씨. 좋으면서 싫은 척하기는 그건 상대가 던져서 그런 거잖아. 개이득 보긴 했어. 태고는 라크를 몰라요. 이기적이야. 괜찮아, 제리가 캐리할게. 제리는 아가니까.
잠시 후.
이쪽이라고? 신발 원래 선으로 가는데 안 가야지 이번에는. 아니 어제 영상이 잘 안 찍혀서 오늘 좀 집중하려고요. 아 지금 나 잠깐만 텔 괜히 쓴 것 같은데? 라인 무섭다.
또라이 새끼 아니야 이거.
어? 이씨! 이씨! 아깝다. 에블린 역행 좋았는데. 자 일단은 흡혈 점점 강해지고 있고. 냐우. <laughs> 눈은 왜 top을 안 오냐?
응, 하지마 어림도 없지.
반갑고.
아, 귀여워, 귀여워, 너무 귀여워.
아 이게 왜 안 되니?
안녕하세요.
아! 아! 진짜 짜증나. 아, 어! 잡아줘! 할 수 있어 너는! 못하네. 아 나도 짜증나. 어 나도 짜증나 이거. 레스 레스 레스. 아니 근데 이 철갑궁 빌드가 삼일체보다 초반은 약한데 지금 제리 자체가 옛날만큼 템빨 없이 크는 그게 좀 안 되는 것 같아. 너프를 좀 이상하게 많이 먹어서. 그래서 그냥 템빨로 후반 보는 흡혈 제리 하는 거임. 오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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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호. 너무 맛있다.
나이스. 나쁘지 않았다, 그쵸? 니마, 이거 저 혼자 부실 수 있음! 니마! 잘했음. 거기 올 듯. 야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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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미. 궁 없음? 왜 안 씀? <laughs> 아니 그러면은 차라리 이거 그냥 부시는 데 쓰지. 전 너무 맛있네요 그래도. 오, 안녕. 제발 오지마, 제발 오지마, 제발 오지마, 제발 오지마. 오면 진짜 너 변태야. 이 개자식! 점멸 쓰지마! <laughs> 귀여운 녀석. 점멸이 없으면은 잡을 수 없거든요, 형님. 근데 갑자기 여기까지 오는 거 아니지? 다행이다. 확실히 이 빌드가 일반에선 좋아. 이게 거의 백 퍼센트 클 수 있는 빌드라. 옛날에 삼일체 가도 라인전을 압박하기가 쉬웠는데 좀 압박이 안 되더라. 이마 이거 드셈. 내가 특별히 leash해드림. 어? 이씨. 너무 맛있어. 어, 너무 맛있어. 이씨. 니마! 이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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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씨. 니마 오면 죽어야죠, 이 자식아.
도망가지 마! 맞서 싸워!
아, 점멸 쓸걸. 안 써도 살 수 있을 줄 알았는데. 아, 너무 아까운데 이거? 니마! <laughs> 왜 두 개를 잡으려고 함? 이상한 녀석이네. 일단은 피바라기 가자. 피바라기 가고 루난 가고 그 다음에 <laughs> 굼드라가. 어, 삼신기를 흡혈 삼신기로 바꾸는 거야 오늘. 재밌겠다. 애들이 굼드라 가달라는 애들이 좀 있었거든. 텔러님, 텔러님 굼드라 가는 거 보고 싶어요. 근데 나도 궁금하긴 했어. 궁 없는데 깝죽대면 져야지. 나 이거 먹어야 돼. 성장해서 템 뽑아야지. 후루루 후루루 후루루.
새끼 아니야 이거!
아따, 나는 미친놈이다. 아. 야, 개자식. 어?
이야, 살았다. 흡혈이라 살았다. <laughs> 아, 진짜 이걸 사네? 예, 진짜 흡혈이라 살았다. 좋았다. 파밍해야지 이제. 아우, 나는 게임 안하고 파밍만 하는 애들이 제일 싫어. 한타를 해야지 말이야. 피바라기 on. 야, 과다치유 사천. 가볼까 그냥? 이 자식이 짱까지 하는 거야. 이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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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씨. 어, 서린 치는 거 아니야? 미안해, 내가 너무 진지하겠지? 서린 치지 마! 안 돼! 무서워, 나! 야, 일단 빨강 삼신기온. 어, 잘했다. 어? 나 흡혈이 이상해! <laughs> 진짜 탱커다. 요요요요요요요요요. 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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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영. 이제 빨리 마지막, 마지막 템 남았다. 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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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영. 이거 나오, 이거 먹고 나도 한타고, 한타만 하면 되겠다 이제. 영, 영. 담당 씨에스가 한참 넘었어. 얼마나 팀을 위한 거야 텔론. 휴. 나 돈이 아직 더 필요하네. 어, 가보자, 가보자.
도망가지 마! 맞서 싸워!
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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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영. 야, 사리치다, 사리치다! 도망가! 어, 도망가. <laughs> 빨리 템 사야 돼. 나이스. 아, 흡혈. 개노파. 됐다. <laughs> 맞짱 깔까? 어, 잔인한 놈. 저걸 한 방에 죽이다니.
어이씨, 개. 아, 이거 파밍력 왜 이래? 안녕.
응, 하지마. 어림도 없지.
어? 따봉!
왜 이러는 걸까요?
막템을 인피 가야겠다. 기다렸다가 이거 이거 빨고 인피 가야겠다. 나 지금 개빨리 달려가는 중. 니마 나 오 초만 달려가면 오 초. 오, 십, 구, 팔, 칠, 육, 오, 십, 구, 팔, <laughs> 칠, 육, 오, 십, 구, 팔, 칠, 육, 오, 사, 삼, 이, 영, 땡! 역시 나야! 아, 이 색 뭐야! <laughs> 어? 바로 막자! 이씨. 내가 있어야 되네? 내가 몸 댈게. 잠깐만, 이거 먼저 때릴게. 어, 내가, 어, 강, 강투 써야 되나? <laughs> 나 막고 있어. 이마 나 때리고 있잖아. 정말. 호호! 예! 됐다. 역시 나야. 아니, 바로 먹는데 삼 초면 된다니까? 삼, 이, 일, 영. 어, 보셈! 캐리. <laughs> 역시 내 바로 노더야. 아니, 그는 이제 신이야. 치명타 백 퍼센트는 신이지. 공속 살짝 없는 게 아쉽긴 한데. <laughs> 아리가! 아리가 날 죽였어. 이거 언제 끝나? 이제 끝내고 싶어. 템 다 뽑았더니 재미가 없어. 팽제리 이거 못 막습니다. 사실 막든 말든 상관없음. 씨에스 별로 못 먹었다. 아쉽네요. 왕정 탱커임. 받은 피해랑 볼까? 헉! 이블린은 탱커였다. 감소량. 헉! 제리는 탱커였다. 재밌었습니다. 끝!
Hello, I'm 텔론. Thanks for watching my video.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두둥.